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는 여러분과 한 학기 동안 직업세와 관련 법규를 강의하게 될 아, 김인기입니다. 아, 여름방학 동안 어, 보람된 어, 시간들을 보내셨는지 어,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 여파가 안정되지 못해서 이 학기에도 여러분과 함께 온라인으로 만나게 됨을 아쉽기도 하면서도 함께 이겨내야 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이해하고 한번 온라인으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기로 합시다. 그러면 먼저 직업세와 관련 법규 과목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과목은 아, 우리가 어, 직업세와 관련 법규지만 어, 사실상 전 사회복지사하고 청소년 지도사와의 어떤 관련 자격증을 어, 획득할 수 있는 어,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어, 공부하기 위한 과목으로 그 목표, 목적이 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 학점의 수가 작고 해서 일단은 그 직업상담사의 중요한 과목인 어, 직업상담학과 직업심리학에 대해서 우리가 어, 이번 학기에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직업심리학과 직업상담학 두 과목을 어, 한 학기에 강의한다는 것도 상당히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 전체를 이해하고 핵심을 잡아서 어, 핵심적인 것을 어, 요약하고 중요한 것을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 어떤 전공에 대한 그 수준을 또는 어, 그 응용 어, 전공에 대한 그러한 능력을 더 향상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이 직업 상담사는 어, 여러분이 청소년 상담사와 또는 청소년 지도사 그리고 사회복지사의 어떤 그, 어, 능력을 어, 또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그 융합적인 관련 자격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거기에 플러스 돼서 직업상담사, 청소년 지도사, 청소년 상담원과 같이 어, 플러스 돼서 어떤 효과를 볼 수도 있지만 직업상담사의 단독 직업으로도 어, 많이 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 고용센터에서 정규 인원 어, 삼천이백 명 정설이 어, 예상되어 있습니다. 아, 관심 있으신 분은 어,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특히 이제 영어가 되시면은 합격 가능성이 어, 높습니다.
시험 과목은 우리가 어, 필수로는 어, 국어, 영어, 한국사이고 어, 선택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그 노동법 개론하고 어, 직업상담학 또 직업심리학 이것이 하나의 과목으로 돼 있고 사회과학, 수학, 행정학 개론에서 택 이를 하게 됩니다. 물론 직업상담사 자격증이 없어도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은 있지만 아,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게 되면 어, 가점이 있습니다. 그 가점이 어, 오 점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매우 크니까 아, 여러분들이 그 한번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한 학기 동안 이 직업심리학과 직업상담학을 우리가 어떻게 학습할 것인지 그 내용들을 주로 살펴보면은 아, 직업심리학 계통에는 그 직업심리검사, 그리고 직업선택 및 발달이론, 어, 그리고 직업분석이론, 그리고 조직에서의 경력개발, 그리고 직업과 스트레스가 큰 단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직업상담학은 직업상담의 개념과 어, 직업상담 이론 및 접근 방법, 그리고 직업상담의 기법, 어, 직업상담의 윤리, 이렇게 파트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어, 강의를 하면서 내용은 많지만 어, 제가 외우라고 하는 것만 어, 외우시면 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아, 구 주, 십 주, 십일 주, 십이 주, 십삼 주, 그리고 십 주부터 십사 주까지는 자, 일 주부터 오 주까지는 직업심리학을 강의할 것이고, 육 주부터 어, 우리가 그 구 주까지는 구 주까지는 직업상담학을 강의하고, 어, 십 주부터 십사 주까지는 어, 직업심리학과 직업상담학의 주요 부분을 어, 요약 어, 정리하는 걸로, 총정리하는 걸로 어, 잡았습니다. 그리고 십오 주에는 어, 기말평가, 물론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말 시험은 어, 직업심리학이 어, 삼십 문항, 직업상담학이 삼십 문항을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온라인 시험이기 때문에 어, 그 변별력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어, 양해를 구하고 어, 육십 문항을 어, 육십 분에 어, 풀, 풀 수 있도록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학, 어, 암기하고 또는 중요하다고 하는 것만 어, 공부하시면은 큰 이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전, 어, 오늘 일 차 시에는 어, 직업 심리학 파트에서 우리가 어, 직업 심, 직업 심리검사의 이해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리검사의 특성은 뭐냐라고 우리가 볼 때, 그, 어, 여러분들이 심리검사는 왜 합니까? 그 심리검사를 가장 우선적으로 어, 하는 목적은 뭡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심리검사를 우리가 내담자를 만났을 때 심리검사를 왜 하느냐? 아, 첫 번째 가장 우선적인 어, 목적은 어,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이것은 우리가 내담자의 목적을 탐색을 해야 됩니다. 내담자의 목적을 탐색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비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그런 비현실적인 기대에 대비해서 이 검사의 사용 목적을 설명해 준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심리검사의 특성은 무엇이냐 라고 볼 때, 자, 우리가 이제 개인의 어떤 인격적, 행동적 측면을 이해하기 위한 심리학적인 측정 과정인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냥 막연히 우리의 마음, 뭐 성격, 흥미, 자, 이런 것을 측정하라고 하면은 어떻게 측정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것을 우리는 이제 어, 심리적 구성 개념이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심리적 구성 개념을 어, 측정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죠. 측정할 수 있게 만들려고 하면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체계적이어야 되고 표준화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걸 만들어 나가는 과정입니다. 자, 또 심리검사는 어, 인간의 행동을, 어, 행동 표본을, 행동 표본이라고 하는 것은 어, 겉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어, 우리가 겉으로 드러내는 것이죠. 이러한 행동 표본을 어, 객관적이며 어, 표준화된 절차로 어, 측정 진단하는 방법이다라고 아나스, 아, 아나스타시는 이야기를 했고, 또 클롬바우는 어, 개인의 행동을 관찰하고 그것을 수량적 척도나 유목 척도로 기술하기 위한 하나의 체계적 절차라고 하는 것이죠. 어, 유목 척도라고 하는 것은 그 우리가 성격 검사에서도 몇 가지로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뭐 외향적, 내향적 이렇게 나누는 것을 유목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것을 어, 수치화시키는 것이죠. 몇 점 이렇게 그 심리검사는 이러한 수량적 척도를 나타나는 것이 하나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것을 한번 정의를 종합을 하게 되면 어, 심리검사란 어, 인간의 성격, 어, 능력 및 그 밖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심리적 특성의 내용과 그 정도를 밝힐 목적으로, 그렇죠. 그 정도를 밝힐 목적으로 그 사람의 행동 또는 행동의 결과를 어떤 가정의 어, 표준적 관점에 비추어 어, 질적인 또는 양적으로 기술하는 조직적 절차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어, 질적인 것은 우리가 수치화시키지 않고 어, 이렇게 면접이라든지 면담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어, 기술하는 것이고, 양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수치화시키는 것이죠. 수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한 번에 많이 검사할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러한 심리검사라고 하는 것은 아, 능력, 성격, 흥미, 태도 등과 같은 이러한 심리적 구성 개념을 수량화하기 위해서 표준화된 측정 도구를 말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자, 심리검사의 특성은, 심리검사의 특성은 표준화된 측정이다. 표준화된 도구고, 어, 체계적이다. 표준화, 체계적, 그리고 양적, 수치화, 이런 단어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표준화 심리검사를 할 때, 아, 사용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뭐라 그랬어요? 내담자의 목적을 탐색한다는 거 우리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두 번째, 자, 심리검사가 좋은 어, 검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갖춰야 하는가? 자, 어, 첫 번째로는 이 표준화입니다. 이 표준화는 우리가 꼭 별표를 쳐서 기억을 해, 해야 되는 것이죠. 자, 표준화, 표준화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사람이 그 검사를, 어, 검사를 해도 이런 주관적 해석 의견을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떤 표준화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검사제를 사용할 것인지, 시간은 몇 분을 할 것인지, 검사의 순서는 어떻고, 검사 장소는 어디서 하고, 지시문 읽기 등 이런 검사 실시의 모든 과정과 응답한 내용을 이런 점수화하는 어, 채점 절차를 세부적으로 명시하는 것입니다. 딱 틀을 정해 놓는 것이죠. 어, 그렇게 정해 놓음으로써 뭐 A가 검사를 하든 그거를 어, B가 사용하든 C가 사용하든 어, 똑같이 어떤 주관적인 그 해석 의견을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런 표준화가 중요한 이유는 측정 과정과 채점 과정에서 채점 과정에 생길 수 있는 편차를 줄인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표준화를 꼭 해야 됩니다. 아, 이거는 꼭 우리가 체크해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검사자의 주관적 의도 및 해석에 개입될 수 없도록 하는 것이 바로 표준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표준화 됐기 때문에 어, 당연히 신뢰도와 타당도가 비교적 높, 높겠죠. 그리고 어, 규준 집단에 비교해서 피검사자의 상대적 위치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규준 집단이라 하는 것은 뒤에 또 설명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규준이라는 것은 우리가 표준 집단이라고 하고 어, 거기서 뽑은 점수가 이제는 어, 규준 점수인데 그 점수로 비교한다는 것이죠. 어, 피검사의 점수와. 그래서 이런 상대적 위치를 알 수 있는 음, 그 집단 점수가 이제 규준 점수라고 하고, 그것은 규준 집단에서 이제는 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심리검사를 하게 되면 반드시 타당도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신뢰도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객관도가 있어야 되고, 실용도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것은 이제 우리가 신뢰도와 타당도는 뒤에서 더 자세하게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단하게 얘기하면 신뢰도는, 신뢰도는 정확한가라고 하는 겁니다. 수학 능력을 고삼한테 어, 보는데 그 수준이 고삼에게 어, 정확한가, 다른 문제는 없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신뢰도는 일관성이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은 정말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정말 변함이 없어, 일관적이야. 이거 신뢰가 있는 것이죠. 아, 저 사람은 옛날에는 괜찮았는데 요즘 왜 그래? 이러면은 어, 신뢰도가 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객관도가 있어야 되고, 어, 역시 이제는 실용도가 있어야 되겠죠. 자, 실용도 만약에 검사지를 만들었는데 아무리 좋은 검사지라도 그거 하나 하는데 뭐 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누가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가격이라든지 이런 실용도가 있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신뢰도와 타당도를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기 전에 한번 간단하게 이해를 좀 어, 해보면, 음, 예를 들어서 뭐 첫째 딸, 둘째 딸을 하겠습니다. 자, 첫째 딸이 신뢰도라고 하고 둘째 딸의 이름은 타당도입니다. 자, 그러면 어, 첫째 딸이 있을 때 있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둘째 딸이 있는 거 아니죠? 어, 저 같은 경우도 딸 하나인데, 그러면 그 이거를 바꿔 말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신뢰도가 높다고 해도 타당도가 있는 건 아니다 라는 것이죠. 타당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 그런데 만약에 아, 둘째 딸이 있으면 반드시 첫째 딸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타당도가 높으면 신뢰도도 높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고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심리검사의 주요 개념인데요. 주요 개념인데, 자, 첫 번째 행동 표본입니다. 이것은 어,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겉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어, 완전 그 한 개인의 행동에 대한 표본 관찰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측정입니다. 이 측정은 우리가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측정이라는 것은 그 어떤 대상 자체를 어, 측정하는 것이 아니고 그 대상의 어, 속성의 이런 수치, 동그라미 치시고요. 수치를 할당하는 과정인 것이죠. 즉 어떤 일정한 규칙에 따라 대상이나 사건의 수치를 할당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수치를 할당하는 과정이다. 아, 이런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 자, 예를 들면은 얘도 잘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키나 몸무게를 측정하는 것은 그 사람의 키나 몸무게 같은 어떤 물리적 속성을 재는 것이지 그 사람 자체를 재는 것이 아니겠죠. 어, 그래서 어, 이런 그 측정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몸무게와 키와 같은 물리적 속성을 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같이 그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성격 검사에 있어서 측정은 이러한 어, 성격 검사에 우리가 성실성, 뭐 외향성, 직무만족, 리더십, 불안, 지능 등과 같은 이러한 심리적 속성을 재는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심리적 구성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해를 좀 어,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심리적 속성은 굉장히 추상적이고 보이지 않는 비가시적이므로 측정하기가 어렵죠. 어, 그래서 이러한 심리적 속성은 적성이라든지 흥미, 지능, 동기, 이러한 직무 만족 등 이러한 추상적 개념을 측정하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구성 개념이라고 합니다. 자, 특정의 구체적인 행동을 어, 관찰 가능한 형태로 정의를 하고 이것을 우리가 조작적 정의라고 하죠. 이러한 관찰 가능한 형태로 정의하고 이를 토대로 행동을 관찰한 다음에 어, 개인의 심리적 구성물 그리고 심리적 구성 개념을 추론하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아, 기준, 아, 요 기준은 우리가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측정과 함께 기준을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준이라고 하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일단은 음, 비교, 상대평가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비교한다, 상대평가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해주시면은 그 잃어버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특정 검사 점수의 해석에 필요한 기준. 자, 기준이 되는 자료로 한 특정 개인의 점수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에 관한 정보를 주는 것이다. 자, 다시 말하면 개인의 점수를 다른 사람의 점수와 비교하고 해석하는 과정이다. 이거를 우리가 줄쳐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의 점수를 다른 사람의 점수와 비교하고 해석하는 과정이다. 자, 그래서 이 비교 대상이 되는 집단을 어, 기준 집단 또는 어, 표준화 집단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예, 심리검사의 어, 유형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심리검사의 유형은 우리가 어, 중요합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실시 방법에 따른 어, 분류입니다. 자, 실시 방법에 따른 분류는 속도검사와 역량검사. 자, 속도검사는 말 그대로 속도죠. 빨리 한다. 숙련도를 얘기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아, 웩슬러 지능검사라든지 성인용 적성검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성인용 적성검사 하다 보면은 어, 그만하십시오, 뭐 그만하십시오 시간을 어, 측정하고 있습니다. 자, 역량검사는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문제 해결 능력을 측정하는 건데 시험을 굉장히 어렵게 내서 어, 능력이 없어서 못 푸는 어, 그러한 검사가 되겠습니다. 속도검사, 역량검사, 그리고 개인검사, 집단검사. 말 그대로 개인검사는 개인 일 대일로 하는 것이고 집단은 여러 사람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개인검사는 그 한국판 어, 웩슬러 지능검사, 그리고 일반 적성검사, 아, 주제 통각검사, 뭐 로샤 검사, 알아이티, 아, 이런 것들이 어, 있습니다. 자, 집단검사는 우리가 어, 미네소타 다면적 인성검사, 아, 미네소타 다면적 인성검사, 어, 엠엠피아이인데 엠엠피만 써있네요. 엠엠피아이. 그리고 마이어스 브릭스 성격 유형검사, 아, 캘리포니아 성격검사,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영문을, 영어를, 어, 영어를 그 약자를 어, 기억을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집단검사, 엠엠피아이, 또 엠비티아이, 씨피아이. 예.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지필검사와 수행검사로 나눠지는데, 어, 지필검사는 말 그대로 어, 지필로 검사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수행검사는 어, 도구로 검사하는 것이죠. 뭐 동작검사 뭐 이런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이제 사용 목적에 따른 분류입니다. 자, 사용 목적에 따른 분류 첫 번째는 이제 투사적 검사와 객관적 검사로 나눠지는데, 우리가 투사적 검사다라고 하면은 질적 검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질적 검사다. 그리고 객관적 검사는 양적 검사다. 아, 수치화 시킬 수 있다. 어, 많은 사람 한꺼번에 할 수 있다. 이런 것이죠. 어, 그래서 측정되는 검사의 문항 구성 양식과 제작, 제작 방법에 따라서 이러한 투사적 검사와 주관적 검사로 어, 구별되고 있습니다. 이 투사적 검사는 어, 뭐 머레이는 이런 티에이티 검사 개발자로서 어, 개인의 인격 특성을 반영하는 검사수 유용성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티에이티, 어, 주제 통각 검사라고 합니다. 주제 통각 검사. 자, 엑스너는 그 로샤 검사 개발자로서 이 투사 검사의 특징을 상대적으로 비구조화된, 아, 그렇지만은, 예, 표준화된 상황에서 피검사자가 반응하도록 요청하고 이에 따라 이러한 피검사자의 반응은 자유롭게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가 잉크를 점을 찍어서 용지에 딱 적으면 두 개 나는 대칭형으로 되잖아요. 어, 이렇게 만든 것이 이제 로샤 검사인데, 자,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알아줘야 될 것은, 어, 투사 검사의 종류입니다. 자, 우리가 투사 검사의 종류를, 어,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로샤. 어, 로샤 검사는 그 뒤에, 어, 쓰는데 영어로는 알아이티 적어 놓으세요. 영어로는 알아이티. 이거 영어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투사 검사, 로샤 검사, 알아이티, 그 다음에 티에이티, 주제 통각 검사, 그 다음에 문장 완성 검사에서, 어, 에스씨티라고도 하고 아이에스비라고도 합니다. 문장 완성 검사 S, 에스씨티, 아이에스비, 그 다음에 에이치티피, 집, 어, 나무, 또 이런 걸 그림으로써 이제는 살펴보는 것이죠. 그림 검사, 아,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투사적 검사의 장점은 뭐냐? 어, 우리가, 어, 잉크 반점이라든지 뭐 티에이치 통각 검사 같은 걸 보면은 그, 어, 반응이 굉장히 독특하죠. 어, 그래서 장점은 반응의 독특성에 있다.
내담자가 어떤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 내담자마다의 반응의 독특성이 어, 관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면담이나 행동 관찰, 객관적 반응보다 독특한 반응을 제시해주고, 두 번째는 방어의 어려움이 있죠. 내담자가 어, 자기가 아무리 자신을 감추려고 해도 그거 어떤, 어떤 검사인지 모르기 때문에 방어가 어렵죠. 그래서 이러한 내담자가 방어에 어려움이 어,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보고, 또 어, 굉장히 개인의 반응이 풍부하게 표현되죠. 그래서 반응의 풍부함이 있고, 그리고 어, 자기도 모르게 이런 무의식적 내용이 반영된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문제점은 어, 검사의 신뢰도는 조금 부족하다. 어, 그리고 검사 어, 재검사 신뢰도는 매우 낮게 평가된다. 검사 재검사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검사를 같은 사람에게 어, 검사해서 신뢰도를 측정하는 것이죠. 이거는 뒤에 이제 신뢰도 종류에서 배우게 됩니다. 또 검사의 타당성도 그 좀 타당도도 조금 어, 문제가 있겠죠. 왜냐하면 대부분 객관적인 자료가 아니고 이러한 임상적인 근거로 하기 때문이죠. 자, 반응에 대한 상황적 요인의 영향력. 어, 투사적 검사는 여러 상황적 요인에 의해서 강한 영향을 받죠. 개인의 감정이라든지 또 환경이라든지 여러 어, 분위기에 따라서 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아, 로샤 잉크 반점 알아이티. 아, 요거는 그냥 우리가 잠깐 어, 이런 게 있다라고만 어, 한번 읽어보시기 어, 바랍니다. 로샤 잉크 반점 구성 카드도 역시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아, 잉크 반점 검사 카드입니다. 자, 주제 통각 검사 카드죠. 자, 이 그림을 보고 이 아이가, 이 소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라고 내담자에게 물었을 때 어, 자기의 어떤 어, 무의식적인 또 전의식적인 그런 내용들이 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예, 한번 여러분들이 아, 집을 어, 잠깐 한 삼 분 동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집을 그리고 일 교시를 마치고 이 교시에 자신이 그린 그림을 가지고 한번 어, 자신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일 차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